팔월의 마지막 날, 서울 근교 경기도 가평의 한 작은 마을에서 자랐던 이수진은 처음으로 서울대학교 국제학부 캠퍼스에 발을 내디뎠다. 그녀가 들고 있던 낡은 여행 가방과 엄마가 작년 겨울 세일 때 산 자켓이 어색하게 느껴졌다. 캠퍼스 입구에는 각국의 국기가 바람에 나부끼고 유리로 된 고층 건물들이 햇빛을 반사하며 반짝였다. 주변을 걷는 학생들은 최신 브랜드 옷에 명품 시계를 차고 있었고 손에는 아이폰 십사가 쥐어져 있었다. 주차장에는 고급 외제차들이 즐비했다. 수진은 그저 이곳에서 세계를 공부하고 싶었다. 그녀의 고향에서는 가장 큰 뉴스가 새 마트 개장 소식이었고 부모님은 그녀의 학비를 마련하기 위해 오랜 시간 모아온 차를 팔아야 했다. 이 년치 등록금은 마련했지만 그녀는 스스로를 절대 실망시킬 수 없었다. 기숙사에 짐을 풀고 좁은 침대에 누웠을 때 옆방에서 조용히 수다 떠는 여자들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그중 한 명, 김혜리는 주말마다 서울에서 부산 집으로 비행기를 타고 간다고 자랑했다. 수진은 비행기 표가 얼마나 비싼지 상상도 못했다. 첫 수업 때 영어 교수님이 복잡한 파이낸셜 타임스 기사 일부를 번역할 수 있는 사람을 묻자 수진은 주저없이 손을 들었다. 자연스러운 발음과 정확한 단어 선택에 교수는 고개를 끄덕였다. 수진 씨, 영어를 어디서 배웠나요? 그녀는 학교에서 그리고 독학했어요. 라고 답했다. 어렸을 때부터 외국어에 흥미가 있었고 그래서 이곳에 온 거였다. 수업이 끝난 뒤 긴 금발머리와 환한 미소를 가진 한 여학생이 다가와 인사를 건넸다. 안녕, 나는 이지호야. 영어 정말 잘하더라. 우리랑 친구하자. 우린 자기 사람 절대 안 버려. 수진은 손을 내밀며 답했다. 이수진이에요. 고마워요. 어디서 왔어요? 부산에서. 이지호가 살짝 웃으며 말했다. 난 서울 태생이야. 아버지는 대기업 임원, 어머니는 은행 다니고. 알지? 수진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속으로는 이해하지 못했다. 쉬는 시간, 이지호는 친구 무리 한가운데 서서 수진에게 다가와 말했다. 아, 저 자켓 좀 봐. 어디서 샀는데? 가격도 궁금해. 수진은 가격을 말하자 이지호는 눈을 크게 뜨고 진짜? 와, 요즘 그런 거 안 만든 줄 알았어. 라며 놀랐다. 친구들도 웃었다. 수진은 얼굴이 화끈거렸지만 태연한 척 그 자리를 떠났다. 저녁, 엄마가 전화했다. 수진아, 학교 생활은 어때? 좋아. 선생님들도 친절하고 친구들도 착해요.
엄마는 만족스러운 듯 웃었다. 우리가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몰라. 아빠가 어제 동네 사람들한테 내가 서울대 국제학부에 합격했다고 자랑했어. 수진은 창밖 서울 야경을 바라보며 마음속으로 다짐했다. 여기서 꼭 성공할 거야. 그러나 시월이 되자 수진은 깨달았다. 자켓 사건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다. 국제저널리즘 세미나에서 쓴 에세이가 교수에게 칭찬받자 그녀는 기뻤지만 뒤돌아보니 이지호 얼굴에는 냉랭한 표정이 떠올랐다. 수업 후 복도에서 누군가가 어, 역시 지방 애들은 더 열심히 해야지. 여기서 공부할 자격을 증명해야 하니까 라고 비웃는 소리를 들었다. 그 목소리는 이지호와 그녀의 무리였다. 식당에서 수진이 밥을 먹고 있을 때 누군가가 쪽지를 던졌다. 촌놈이라는 글자가 연필로 적혀 있었다. 그녀는 고개를 들어 쪽지를 던진 이지호와 친구들을 보았다. 그들은 숨죽이며 웃고 있었다. 수진이 무시하려 할 때 이지호가 소리쳤다. 이번 주 금요일 파티 갈 거야? 난 몰랐는데. 파티. 누가 해? 전국대학생회가 주최하는 클럽. 파티야. 입장료 이만 원인데 디제이는 런던에서 온대. 수진은 고개를 저었다. 돈이 없어. 이지호는 비웃으며 여긴 가난한 사람들한테 할인은 없어 라며 친구들과 웃음을 터뜨렸다. 수진은 무거운 발걸음으로 자리에서 일어나 조용히 나갔다. 그날 밤, 옆방 친구가 복도에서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그 애의 속옷이랑 양말이 딱 세 벌이래. 몇 달째 돌려 입는데. 수진은 얼굴을 베개에 묻고 숨을 죽였다. 다음 날, 수진은 이지호에게 다가갔다. 왜 그래요? 왜 저렇게 굴어요? 이지호는 밝은 미소를 지으며 그냥 재미있어서. 내가 여기서 스타인 척하는 거 못 봐주겠어. 라고 말했다. 수진은 알았다. 그들은 단순히 장난치는 게 아니었다. 의도적인 괴롭힘이었다. 그날 밤, 수진은 잠들지 못했다. 과연 이 험난한 싸움에서 이길 수 있을까? 포기하고 고향으로 돌아갈까? 십일월, 그녀는 결심했다. 공부에 더 집중하기로. 수업 때마다 자신감 있게 손을 들고 학생회 신문에 기숙사 문제를 다룬 기사를 실었다. 그 기사는 한 달간 가장 많은 조회수를 기록했다. 이지호는 냉담한 시선으로 그녀를 관찰했다. 어느 날 총장 강의에서 이지호가 무리한 답변을 하자 교수는 수진에게 기회를 줬다.
수진은 차분히 정확한 답을 했고 교수는 칭찬했다. 이지호는 얼굴이 창백해졌다. 그날 저녁 국제학부 주최 사교 파티가 열렸다. 수진은 엄마가 졸업식 때 사준 푸른색 긴팔 원피스를 입었다. 파티장에 도착했을 때 이지호가 와인 잔을 들고 지나가다 실수로 수진의 가슴에 와인을 쏟았다. 아이고, 미안해. 내가 왜 이렇게 덤벙대지? 수진의 드레스는 진한 와인빛으로 물들었고 백오십 명의 참석자가 모두 주목했다. 수진은 담담히 괜찮아요. 가끔 그런 일도 있죠 라고 말했다. 파티가 끝난 후 국제 저널리스트 출신의 선배가 다가와 말했다. 네가 당당한 태도를 보여서 인상적이야. 와인 사고도 일부러 그런 건 아닐 거야. 그는 조언을 해주었다. 소리 지르고 싸우는 건 그들에게 원하는 빌미를 줄 뿐이야. 네가 하는 일에 최고가 돼서 무시할 수 없게 만들어야 해. 수진은 그날 이후 더 단단해졌다. 학생회 신문 편집장 공모에 지원해 부편집장 자리를 얻었고 다양한 지역 출신 학생들의 이야기를 기사로 썼다. 십이월 중국 베이징 대학에서 온 교수 후훈양의 강연을 듣고 그녀는 삼 주간 중국 교환학생으로 선발되는 행운을 얻었다. 베이징에서 수진은 진짜 중국을 경험하며 매일 중국어로 글을 쓰고 현지 언론사도 방문했다. 이 경험은 그녀를 완전히 바꿔놓았다. 돌아온 후 이지호와 그 무리가 브이아이피 파티 초대장을 내밀며 조롱했지만 수진은 이번엔 당당히 서울 시내 최고의 레스토랑에서 친구들과 함께 브이아이피 대접을 받았다. 창밖 서울 야경을 배경으로 수진은 조용히 말했다. 일 년 전만 해도 대학 졸업하고 지방신문에 취직하는 게 꿈이었는데 지금은 세계를 향해 나아가고 있어요. 이 모든 게 중국어 공부와 포기하지 않은 덕분이에요. 그리고 그녀는 다짐했다. 이건 시작일 뿐이다. 하지만 멀리서 들려오는 이지호의 분노 섞인 외침과 어딘가에 숨겨진 또 다른 음모의 그림자가 수진을 기다리고 있었다. 겨울 바람이 차갑게 불던 십이월 말, 서울대학교 국제학부의 한 강의실에는 긴장감이 감돌았다. 이수진은 파란색 원피스 위에 두툼한 코트를 걸치고 조심스레 교정 안을 걸었다. 며칠 전 베이징에서 돌아온 그녀는 더 이상 예전의 수줍고 어색한 지방 소녀가 아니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아직도 이지호와 그 무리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져 있었다. 수진이 도착한 강의실에는 이미 학생들이 삼삼오오 모여 있었고 이지호와 남자친구인 정민도 중앙에 앉아 있었다. 정민은 잘생긴 외모에 자신감 넘치는 태도, 그리고 고급 시계를 찬 모습이 마치 드라마 주인공 같았다. 수진은 멀찍이서 그들을 흘끗 보았다.
이지호는 화려한 금빛 드레스에 반짝이는 귀걸이를 하고 있었고 붉은 립스틱이 그녀의 미소를 더욱 강렬하게 만들었다. 하지만 그 미소 속에는 날카로운 칼날 같은 냉기가 숨겨져 있었다. 강의가 시작되자 교수는 오늘 특별한 발표가 있을 것이라며 학생들의 관심을 끌었다. 오늘은 여러분 중 한 명이 국제 저널리즘 경진대회에 참가할 대표로 선발됩니다. 발표 준비를 잘 해주세요. 수진의 심장이 빠르게 뛰었다. 기회였다. 그녀는 이번이야말로 모든 편견과 시선을 뛰어넘을 수 있는 순간이라고 느꼈다. 수진이 차례가 되자 그녀는 베이징에서의 경험과 중국의 미디어 환경에 대한 깊이 있는 분석을 조리 있게 발표했다. 목소리는 떨리지 않았고 눈빛은 날카로웠다. 발표가 끝나자 강의실은 잠시 침묵에 휩싸였다가 이내 박수갈채가 터져나왔다. 그 순간 이지호가 교탁 앞으로 걸어 나왔다. 수진 씨, 발표는 멋졌지만 우리 모두가 아는 사실은 다르죠. 당신은 여전히 이곳에 어울리지 않는다는 것. 이지호의 목소리는 달콤했지만 비수처럼 날카로웠다. 당신 같은 촌뜨기가 서울대 국제학부 대표라니 농담 아니에요. 강의실 분위기가 얼어붙었다. 몇몇 학생들은 숨을 죽였고 교수님도 순간 난감한 표정을 지었다. 수진은 차분히 대답했다. 누구나 시작은 다르지만 노력으로 길을 만듭니다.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이지호는 비웃으며 돌아섰다. 그래요. 수진 씨, 당신의 최선을 지켜볼게요. 그녀가 돌아서자 정민이 수진에게 다가와 속삭였다. 여기서 너무 튀지 마, 너 같은 애들. 우리 세계에서는 쉽게 버려져. 하지만 수진은 굳게 고개를 저었다. 강의가 끝나고 수진은 혼자 강의실을 빠져나와 캠퍼스 뒷길을 걸었다. 차가운 공기 속에서 그녀는 가방 속에서 베이징에서 받은 작은 노트북을 꺼냈다. 거기에는 교수 후훈양이 건넨 연락처와 함께 언제든 도움이 필요하면 연락해라는 메시지가 적혀 있었다. 그때 뒤에서 낯익은 목소리가 들렸다. 수진 씨, 잠깐 시간 있어요. 돌아보니 교수님 중 한 분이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다가왔다. 내 발표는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그리고 누군가가 당신을 방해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학교 내 경쟁이 아니에요. 당신은 뭔가 큰일에 걸린 것 같군요. 수진은 놀라움과 동시에 두려움이 밀려왔다. 큰일이라니요. 교수는 주위를 살피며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이 학부 안에는 보이지 않는 권력과 이해관계가 얽혀 있어요.
당신이 그들의 관심을 끌면서 누군가가 불편해하는 거죠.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당신은 이미 많은 것을 이뤘습니다. 수진은 눈을 크게 뜨고 물었다. 그럼 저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나중에 자세히 이야기하죠. 우선 오늘 밤 열리는 국제학부 신년회에 참석해보세요. 거기서 더 많은 답을 찾을 겁니다. 수진은 고개를 끄덕였다. 밤은 깊어갔고 그녀의 마음은 새로운 결심과 미스터리로 가득 찼다. 캠퍼스 불빛 아래 그녀는 마치 새로운 전쟁터에 첫 발을 내딛는 전사 같았다. 그리고 그 순간 멀리서 누군가의 속삭임이 바람에 실려 들려왔다. 수진, 넌 아직 시작도 안 했어. 진짜 싸움은 이제부터야. 서울대학교 국제학부가 주최하는 신년회가 열리는 날, 이수진은 조심스러운 마음으로 행사장에 들어섰다. 그녀가 입은 검은색 실크 드레스는 몸에 딱 맞아 은은하게 윤기가 흘렀고 은빛 목걸이가 목선을 살짝 드러냈다. 검정 하이힐은 우아함과 자신감을 더해주었고 손목에는 간결한 디자인의 시계가 빛났다. 머리는 자연스럽게 웨이브를 넣어 부드럽게 흘러내렸고 연한 레드 립스틱이 그녀의 표정을 한층 돋보이게 했다. 행사장은 고급스럽게 꾸며져 있었고 중앙 무대에는 반짝이는 샹들리에가 빛을 발했다. 참석한 학생들과 교수진들은 각자의 그룹을 이루어 대화를 나누고 있었고 이지호와 그녀의 무리도 화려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다. 이지호는 은색 미니 드레스에 키 큰 검정 부츠를 신고 있었고 특유의 자신감 넘치는 미소를 지었다. 그녀가 던지는 시선은 여전히 수진을 겨누고 있었다. 수진은 한켠에 마련된 음료 테이블에서 조용히 와인 한 잔을 집어들었다. 그 순간 누군가가 다가왔다. 수진 씨, 오랜만이네요. 익숙한 목소리였다. 뒤를 돌아보니 베이징 대학에서 함께 공부했던 중국인 유학생 리웨이가 미소를 지으며 서 있었다. 중국에서 소식 듣고 놀랐어요. 여기서도 멋지게 잘하고 있네요. 수진은 반갑게 웃으며 답했다. 리웨이 씨, 고마워요. 당신 덕분에 많은 걸 배웠죠. 둘은 짧게 중국어로 간단한 안부를 나누었다. 리웨이는 살짝 장난스러운 표정으로 말했다. 한국에서 이지우 같은 애들 조심해야 해요. 그쪽도 정치가 있잖아요. 수진은 씁쓸하게 웃으며 맞아요. 그런데 그게 또 세상을 배우는 방법인 것 같아요. 라고 대답했다. 그때 이지호와 정민이 다가왔다. 수진 씨, 여기서 뭐해요?
혼자 쓸쓸히? 이지우가 비꼬듯 말했다. 정민은 비웃음을 참지 못하고 고개를 갸웃거렸다. 수진은 천천히 와인을 한 모금 마시고는 침착하게 말했다. 혼자 있는 게 편할 때도 있죠. 오늘 밤은 새로운 시작이니까. 이지우가 코웃음을 치며 말했다. 새로운 시작. 그럼 여기서도 내가 빛날 수 있을까? 기대할게. 주변에 있던 몇몇 학생들이 웃음을 터뜨렸다. 그 순간 갑자기 무대 조명이 꺼지고 분위기가 갑자기 무거워졌다. 전광판에 커다란 글자가 떠올랐다. 비밀 폭로, 서울대 국제학부 내부 부패 의혹. 모두가 놀란 눈으로 화면을 바라보는 사이 한 남성이 마이크를 잡고 나타났다. 여러분, 저는 이 학부의 졸업생이자 내부 고발자입니다. 오늘 밤 여러분께 학교 내 숨겨진 진실을 밝히고자 합니다. 수진은 가슴이 뛰기 시작했다. 이 순간 모든 것이 바뀔 수도 있다는 직감이 들었다. 이지호는 얼굴이 창백해지고 주변 사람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다. 리웨이는 수진을 바라보며 살짝 고개를 끄덕였다. 남성은 계속해서 말하기를 학부 내 권력층이 특정 학생들을 배제하고 이익을 독점하며 외부와의 부적절한 거래에 관여하고 있다고 폭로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에 이지호의 가족이 연루되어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도 밝혔다. 행사장은 혼란에 빠졌고 교수진은 급히 상황을 수습하려 애썼다. 그러나 수진의 마음은 단단해졌다. 이 싸움은 단순한 경쟁이 아니라 정의를 향한 전쟁이었다. 그녀는 속으로 다짐했다. 진실을 밝혀내고 이 부조리를 끝내겠다. 그때 누군가가 수진의 어깨에 손을 얹었다. 돌아보니 교수님이었다. 수진 씨, 당신이 준비한 기사가 이 사태를 바꿀 열쇠가 될 겁니다. 하지만 조심해야 해요. 이곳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적들이 많으니까. 수진은 깊게 숨을 들이쉬고 고개를 끄덕였다. 어둠 속에서 빛을 찾아야 할 시간이었다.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다. 그 순간 행사장 입구에서 한 통의 익명편지가 조용히 떨어졌다. 그것은 수진에게 건네진 듯 그녀의 손에 조심스레 쥐어졌다. 편지에는 단 한 줄, 모든 진실이 밝혀지는 그날까지 당신의 뒤를 조심하라는 글자가 적혀 있었다.
겨울밤의 차가운 공기가 행사장을 뒤덮은 채 이수진은 손에 쥔 익명 편지를 조심스레 펼쳤다. 검은 잉크로 적힌 글자는 마치 음모의 시작을 알리는 듯 섬뜩했다. 모든 진실이 밝혀지는 그날까지 당신의 뒤를 조심하라. 수진의 심장은 빠르게 뛰었고 주변의 소음은 마치 멀리서 들려오는 파도처럼 희미해졌다. 그녀가 고개를 들자 이지호가 멀리서 날카로운 눈빛으로 그녀를 응시하고 있었다. 이지호의 금빛 드레스는 파티의 화려함 속에서도 독기 어린 불꽃처럼 빛났다. 옆에 선 정민은 마치 사냥감 앞에 선 맹수처럼 수진을 노려보았다. 그 순간 수진은 마치 사자굴에 홀로 들어선 사슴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러나 그녀는 흔들리지 않았다. 내가 여기서 무너지면 진짜 내가 지는 거야. 그녀는 스스로에게 다짐했다. 행사장은 여전히 혼란 속에 있었고 교수진과 학생들은 서로를 의심하는 눈빛으로 가득했다. 수진은 조용히 주변을 둘러보던 중 뒷골목 쪽에서 누군가를 발견했다. 검은 코트를 입은 사람이 어둠 속에서 담배를 피우고 있었다. 그 인물은 누군가와 속삭이다가 갑자기 수진을 향해 고개를 돌렸다. 수진 씨, 조심하세요. 낮고 신중한 목소리가 들렸다. 수진은 놀라며 다가갔다. 누구세요? 저는 박민석 교수입니다. 당신이 이 일에 깊이 관여하는 걸 알게 됐습니다. 하지만 조심해야 해요. 이 문제는 단순한 학교 잡음이 아니에요. 훨씬 더 깊고 위험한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수진은 긴장했지만 그의 진심 어린 눈빛에 마음이 조금 놓였다. 도와주실 수 있나요? 가능한 한 기밀을 유지하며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 하지만 당신도 스스로를 지켜야 합니다. 그때 멀리서 이지우가 큰 소리로 외쳤다. 수진아! 여기서 뭐해? 네가 감히 이 파티를 망치려 하는 거야? 그녀의 목소리는 독설처럼 날카로웠다. 수진은 박 교수의 손을 잡고 조용히 말했다. 이제부터는 혼자가 아니에요. 함께 싸워요. 박 교수는 고개를 끄덕였고 두 사람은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 다음 날 수진은 학교 신문에 국제학부 내부 부패 의혹과 그 배후라는 제목의 기사를 실었다. 기사는 즉각 반향을 일으켰고 학생들과 교수들 사이에서 뜨거운 논쟁이 벌어졌다. 그러나 동시에 수진과 그녀를 지지하는 이들은 알 수 없는 위협의 그림자를 느꼈다. 어느 늦은 밤, 기숙사 방으로 돌아온 수진은 문 앞에 놓인 작은 봉투를 발견했다.
봉투 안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단지 조심해라는 붉은 글씨만이 적혀 있었다. 그 순간 수진의 휴대폰이 울렸다. 화면에 알 수 없는 번호가 떴다. 떨리는 손으로 전화를 받자 낯선 목소리가 들려왔다. 수진 씨, 당신이 너무 깊이 파고들면 돌이킬 수 없는 일이 벌어질 겁니다. 멈추는 게 좋을 거예요. 수진은 잠시 침묵하다가 단호하게 말했다. 저는 진실을 밝히겠습니다. 두려움은 없습니다. 통화가 끝나자 그녀는 창밖으로 내리는 눈송이를 바라보았다. 그 흰 눈처럼 모든 것이 깨끗해질 그날이 올까? 아니면 이 어두운 그림자가 그녀를 삼켜버릴까? 그리고 그녀의 가슴 속 깊은 곳에서 아직 밝혀지지 않은 또 다른 비밀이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다. 그것은 바로 당신이 믿고 있던 모든 것이 거짓일지도 모른다. 수진은 고개를 숙이고 다시 한번 다짐했다. 이 싸움의 끝에서 나는 반드시 진실을 마주할 것이다. 이튿날 아침, 서울 하늘은 무겁게 흐려 있었다. 이수진은 기숙사 방 창가에 서서 멀리 보이는 도심의 빌딩 숲을 응시했다. 어제 밤 받은 협박 전화와 익명 봉투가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그녀의 손에는 아직도 차가운 종이 조각이 움켜쥐어져 있었다. 그때 방 문을 조심스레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 수진아, 나야, 정민이. 수진은 고개를 돌려 문틈 사이로 보이는 정민의 얼굴을 바라보았다. 평소와는 달리 그의 눈빛은 복잡했다. 잠깐 얘기 좀 할 수 있을까? 망설임 끝에 수진은 고개를 끄덕였다. 정민은 방 안으로 들어와 무거운 한숨을 내쉬었다. 이지우가 너무 심해졌어. 네가 학교 전체를 흔들고 있다고 생각해. 그런데 솔직히 말하면 나도 이제는 진실에 관심이 생겼어. 수진은 놀라면서도 신중하게 물었다. 왜 갑자기 그런 말을 하는 거야? 정민은 잠시 말을 멈추고 내가 아는 누군가가 위험에 처했거든. 그리고 그 일에 우리 모두가 연루되어 있어. 라며 진지하게 말했다. 수진은 가슴이 뛰기 시작했다. 누구인데? 어떻게 도와줄 수 있지? 정민은 주위를 살피며 낮은 목소리로 대답했다. 그건 직접 만나서 얘기해야 해. 오늘 밤 한강 공원에서 만나자. 조용한 곳이야. 저녁이 되자 수진은 검은 코트 위에 붉은 스카프를 두르고 한강 공원으로 향했다. 차가운 바람에 머리카락이 흩날렸지만 그녀의 눈은 결연했다. 약속 장소에 도착하자 어둠 속에서 누군가가 다가왔다.
바로 정민이었다. 그는 조심스럽게 말했다. 수진아, 이지우 가족이 이 학부의 어두운 거래와 깊이 연관되어 있어. 그들은 학교 재정뿐 아니라 외부 기업과도 불법적인 계약을 맺고 있어. 그리고 그 중심에 있는 사람이 바로 이지우 아버지야. 수진은 숨을 삼켰다. 그럼 이지호는 그녀도 그 그림자 속에서 자유롭지 못해. 하지만 너처럼 진실을 밝히려는 사람을 막으려 하고 있어. 두 사람은 잠시 침묵했다. 정민이 입을 열었다. 우리가 힘을 합치면 이 부패를 끝낼 수 있어. 네가 작성한 기사와 내 내부 정보가 합쳐지면 큰 파장이 일 거야. 수진은 결연하게 말했다. 함께하자. 진실을 세상에 알리자. 그때 멀리서 희미한 발소리가 들려왔다. 누군가가 그들을 지켜보고 있었다. 정민이 경계하며 속삭였다. 누군가 우리를 뒤쫓고 있어. 서둘러야 해. 수진과 정민은 어둠 속으로 몸을 숨기며 속으로 다짐했다. 이번 싸움은 개인을 넘어서 학교 전체와 그 너머의 권력까지 뒤흔들 불씨가 될 것이다. 그리고 그 순간 수진의 휴대폰이 울렸다. 화면에는 이지우라는 이름이 떴다. 떨리는 손으로 전화를 받자 이지우의 차가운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수진아, 내가 뭘 하려는지 다 알고 있어. 멈추지 않으면 끝이 좋지 않을 거야. 수진은 미소를 지었다. 이제 시작일 뿐이야. 눈 내리는 한강 밤하늘 아래 두 사람의 그림자가 마치 운명처럼 교차했다. 그리고 그 끝에는 모두가 상상조차 못한 비밀이 기다리고 있었다.